왜 세려고 치면 안 되지? 됐다. 왜? 보이야?
좋지 않은 시기에 방문객이군. 이곳 역병을 퍼뜨리는 악마가 주변의 몬스터들을 조종하고 있다.
어, 그래.
터뜨려서 막아야 한다.
뭐 상관있어? 아, 보면 되지.
마지막까지 싸워라.
아, 근데 회피기 진짜 못 쓰겠다, 나는. 손이 안 익어서 그런 거겠지 뭐. 아니, 내가 잡는 게 아니라 내가 저 통을 잡는 거구나. 빨리빨리 나와라, 빨리빨리 나와. 빨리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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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 빨리 모여. 해쳐 모여 이것들아. 새끼들이 그냥. 아, 아, 통을 못 깨, 통을 못 깨. 미친. 야, 몹이 너무 많으니까 몹이 잘 안 죽는다. 좋아. 뭐 또 남았어? 빨리 와. 잘가, 빵. 끝난 거 아니니? 아직도 남았니? 뭐 이렇게 많아 아직도?
아, 뭐 너무 많아. 뭐 왜 이렇게 많아? 아, 지긋, 지긋지긋하네. 맨날 데빌헌터 하면서 바쁜 인생 살다가 이렇게 느긋한 인생 사니까 뭔가 졸리다.
부서진 곳을 수리해라. 적절한 시기에 도움을 받았군.
졸리다.
시체를 태워 역병이 퍼지는 것을 막아야.
모카님, 모카님은 저기 자꾸 아프리카 끊기면 넘어가요. 절로. 유튜브 켜놨어. 유튜브로 넘어가. 음. 뚜뚜뚜뚜뚜뚜뚜. 기분 탓인가? 말 왜 이렇게 느려 보이지?
계속 몰려오는 거지?
<laughs> 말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느려 보이지?
십시오.
슬로우 슬로우 같네.
그러면 아주 지긋지긋. 우리 대장님을 만나셨단 말입니까?
내가 이 기분에, 뭔가 느려 보이는 이 기분에 말을 다 썼지. 낚였지.
역병으로 죽은 시체는 피해야 합니다.
따딴 따라딴따. 이제 던전인데.
이대로 어서 초소에 알려야.
좋아. 노멀 던전이 있고 싹 다 노멀로 깨고 빨리빨리 가자. 유튜브 클린해요. 유튜브 잘 나오면 좋겠, 잘 나오면 다행이고. 아, 빨리 바꿔야지 이거. 오케이, 됐어. 나도 이거 돈, 나도 아이 파이브로 바꾸니까 좀 편하다. 이것도 바꿔야 되겠다.
저 대장님께 역.
병의 근원이
음, 잘 나오면 됐어요. 잘 나오기만 하면 되지 뭐. 뭔가 아직도 배울 스킬이 많은가 보다 나. 뭔가 엄청 느리네. 아니요, 헬가 try 망했어요. 거기에 멘탈 터져서 이거 하고 있습니다. 오늘 헬가, 헬가에서, 헬가에서 찢어졌어요. 찢어졌어. 더, 더 하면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쌓일 것 같아서 일단 쉴 겸 이거 하고 있어요. 너무 답답한 데서 안 돼가지고 자꾸. 그래서 내려놨지 잠깐. 헬가는 좀 이따가 새벽에나 갈까? 이 생각하고 있는데요. 어차피 데빌헌터 해야 될 퀘스트가 몇 개 더 있어서 삼 페이지요. 아니 삼 페이지를 가서 꼭 죽어 애들이. 그 광역기 쏘는 거 있잖아요. 거기서 그냥 멍 때리고 있다가 죽어요 지들끼리. 그냥 뭐 그리고 이 페이지에서 닭발에 쳐맞고 죽고. 그래서 아, 이 파티로 하면 안 되겠구나. 아, 그것도 괜찮은데 어, 자리가, 자리가 그런 만큼 안 했는데 어쨌든 좀 그랬어요. 그래서 아, 이 파티 이렇게 하다가는 내가 너무 지칠 것 같다 해서 먼저 나하고 이제 꺼고 했어요.
근데 아마 좀 이따 다시 할 거야. 지금 낮이라서 아직, 아직 이제 밤이어서 이제부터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아니, 뭐든 괜찮았어. 어쨌든 뭐든 뭐든 별로였어요. 어쨌든. 야, 이제 얘 뭘 깨든지 간에 되게 오래 걸린다. 어, 왜 이렇게 졸리지? 눈이 왜 이렇게 졸리지? 아니, 내가 이 데빌헌터로는 고정팟이 아무리 짜려고 해도 안 짜지니까, 아무래도 캐릭터가 많으니까 데빌헌터로 짜기 벅찰 것 같아서 이 데빌헌터로 안 짜고 내가 워로드에서 짜면 되지 않을까? 일단 무엇보다 파티 갈 때 편하니까요. 어쨌든 귀한 자리 한 자리는 내가 메꾸고 가는 거 아니야. 바드는 필요도 없, 바드는 없을 수도, 없어도 될 수 있으니까. 어쨌든 귀한 자리 한 자리 차지하고 가는 게 어딥니까? 근데 진짜 데미지는 별로다. 아, 아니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워로드보단 바드가, 아니 워로드, 워로드보단 바드가 필요 없지. 솔직히 워로드가 더 낫잖아. 아, 근데 나 눈이 왜 이렇게 피곤하지 오늘? 오늘 푹 잤는데. 아, 어제 늦게 잤지? 뭐 군것질 할 거라도 사와야 되나? 잠이 와서 안 되겠는데? 아, 바드는 상관없어 솔직히. 바드 있어도 삼 페이지고 바드 없어도 삼 페이지더라. 그래서 아, 바드에, 바드가 그냥 하나 있다고 해서 모든 게 해결되진 않는구나. 어, 걔 중에 일부가 조금 더 나아지겠구나. 아, 집에 커피 없는데. 난 커피 잘 안 마시는데 원래.
진짜 커피 하나 먹으러 갈까? 아, 그래. 너가 와서 나중에 헬가 잡자. 뭘 좀 먹을까? 아, 왜요? 헐, 이상하다. 왜 이렇게 졸리지? 많이 졸린데? 아, 진짜 커피라도 먹을까봐. 근데 편의점도 갔다 와야 되는데. 아이, 편의점 가기 귀찮은데. 집에 뭐 없나 먹을 거? 잠깐 갔다 올까? 편의점 가서 먹을 거, 군것질 할 거 좀 사올까? 응? 여러분. 아이, 나 스케일도 안 찍었네, 저기. 아,
이대로 돌아가면
커피라도 먹어야 되나? 아. 나에게 나 아직 연애 중 그보다 많이 사랑하는 야,
역병으로 죽은 시체는 피해야 합니다. 역성이 가지 마십시오.
대원들은 끝까지 악마와 맞서며 국경 수비대 임무를 다했군요.
걸어서 나왔는데 탈출의 노래를 불렀다라고 거짓말해야 돼.
오래전에 저처럼 아크를 찾아다니던
일단 스트레칭 좀 하고 와 진짜. 어. 맨날 정신없는 거 하다가 갑자기 지겨운 거에서 그런가 봐요. 이게 늘어지긴 하네 사람 몸이. 응? 아. 잠깐만, 집에 먹을 게 좀 있나? 어디 한번 뒤적뒤적 해볼까? 화장실 좀 갔다가. 아유, 뭘 사러 가. 아유, 조금 풀면 되지 또. 난 아직 연해줘 누구보다 많이 사. 음악 좀 들어볼까?
길레한 마음을.
내가 볼 때는 내가 아만 목소리를 듣고 있어서 더 졸린 것 같아. 저 거지 같은 아만 새끼. 어, 포르투나 축하. 그런 거 빨리빨리 먹어버려야 돼. 아, 모카님 갔구나. 아, 내가 잠깐 화장실 간 사이에 모카님이 갔어. 잠들어, 잠들러 갔어. 모카님 조심히 들어가요.